255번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D의 내부에 임의로 한 점 P를 잡는데요. 자, 그럴 때 선분 P의 길이가 1 이상, PB 길이도 1 이상, PC도 1 이상, PD도 1 이상일 확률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. 자, PA 이 길이가 1 이상이라면 P가 자, 어디 위치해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먼저 PA 길이가 1일 때부터 생각해볼까? 그냥 1일 때. 이 값이 1이라면 P가 어디 있어야 되는지 생각해봅시다. 자, 그 P는요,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, 자, 반지름이 1인 요 4분원, 이 4분원 위에 있을 거예요. 맞죠? 그러면은 요 P의 길이가 1이잖아. 요게 다 1이잖아, 1. 맞아요? 근데 P의 길이가 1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1 이상이라면은 그보다 멀리 있으면 되는 거죠. 이런데, 이런데. 멀리 있으면 무조건 P의 길이가 1 이상이 되겠지. 이해돼요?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는 점들의 영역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됐죠? 자, 마찬가지로 PB, 요 PB, 요 PB가 또 1 이상이려면요. 자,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인 그런 4분원 이렇게 그어요. 그때 이 4분원 위에 있으면은 이 PB가 다 1이 되죠. 다 1, 1, 1 되죠. 그 다음에 1 이상이려면 그보다 멀리 있으면 되니까 어디? 이 영역에 어딘가 있으면 되는 거죠. 여기. 맞죠? 마찬가지로 이 PC 길이도 1 이상이려면요. 이렇게 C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인 4번을 그었을 때 요 바깥 영역에 P가 있으면 되는 거고, PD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번을 그어가지고 이 바깥 영역에 있으면 되는 거죠. 만족하려면. 자, 근데 이 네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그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인 여기 이 4분원들로 둘러싸인 이 영역이 되는 거죠. 맞죠? 자, 그랬을 때 우리 확률 구해야 돼. 확률은 지금 우리가 기하학적인 확률을 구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전체의 이 정사각형 넓이 분의 요 4분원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 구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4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영역의 넓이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? 요거는 자, 정사각형에서 뭘 빼주면 돼요? 자, 4분원. 요 4분원들 말하는 거예요. 요 4분원. 요 4분원 넓이 몇 개? 4개를 빼주면 되겠네요. 이렇게. 됐어요? 정사각형 넓이는 4고요. 4분원 곱하기, 자, 4는요, 결국 원 하나랑 같죠? 이렇게 원 하나. 맞지? 자, 그렇다 보니 그냥 원 넓이 같네. 반지름이 1인, 자, 원 넓이 파이죠, 파이. 그래서 4 빼기 파이가 된다. 그래서 요거는 1 빼기 4분의 파이가 되고, 그럼 P는 1이 되고, Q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돼요. 그래서 요거 100 곱하기 P 곱하기 Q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5가 되겠네.